수험번호 1234번 박건우입니다. 제 롤모델은 이순신 장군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강자에게는 강하고 약자에게는 너그러우며 본인에게는 매우 엄격한 분이십니다. 또한 효성은 지극하고 자식들에게는 엄격한 부모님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러한 이순신 장군이야말로 카리스마 리더십과 서번트 리더십이 합쳐진 최고의 리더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러한 이순신 장군을 본받아 저도 동서대학교 사회복지학부에 입학하게 된다면 강자에게는 강하고 약자에게는 너그러워질 수 있는 사회복지사가 되어 힘들고 어려움 있는 도움이 필요로 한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인재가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수험번호 5678번 박건우입니다. 저를 한 단어로 표현해보자면 청바지에 비유해보고 싶습니다. 청바지는 그 어느 옷과도 잘 어울립니다. 저는 학창시절 댄스 동아리로 활동을 해오며 부회장으로서 선배, 동기, 그리고 후배들과 그 어느 누구와도 잘 지내고 또한 댄스 동아리를 잘 이끌어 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봉사활동을 할 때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요양원에서 2년 가까이 봉사활동을 해오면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 때로는 손자, 때로는 아들이 되어드리기도 했습니다. 어떤 할머니께서는 저에게 아이쿠, 우리 손자 삼았으면 좋겠네 라고 말씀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이처럼 저는 청바지처럼 그 어느 누구와도 잘 지낼 수 있는 동서인이 되고 또 저의 꿈인 경찰이 되어서도 그 어느 동료와도 잘 지낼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꿈은 경찰입니다. 그렇게 동서대학교 경찰행정학과에 지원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동서대학교 경찰행정학과는 교내 고시반을 운영한다고 익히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휴학을 하기보다는 교내 고시반에 신청을 해서 매일같이 필기 공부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경찰에게 가장 필요한 덕목은 체력 증진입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아침마다 이루어지는 꾸준한 조깅뿐만 아니라 아침 저녁으로 웨이트까지 근력까지 키움으로써 경찰에게 꼭 필요한 체력을 증진하는 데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학 공부입니다. 저는 동서대학교에 입학하게 된다면 외국인 친구를 사귀어서 매일매일 영어를 사용하면서 영어를 친구같이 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예비동서인이지만 내년에는 꼭 동서인이 되어서 저의 꿈인 경찰이 꼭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